여러분, 자동차코인입니다. 어, 저녁 편히 쉬었습니까? 예, 저도 잘 쉬었습니다. 예, 어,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, 우야든동 돈보다 건강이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아시죠? 예, 코인 동향 보시면 아침에 또 찔끔 뺐어요. 또 흉내내네요. 예, 그리고 다 상승을 하고 현재 인덱스 약 이 퍼센트, 알트코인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. 오전에 뭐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걱정하실 거 없고 오후 한 시 좀 잘 지켜보세요. 한 시 잘 지켜보시고 조금 뺐다가 다섯, 다섯 시에 이백사십 분 봉을 한 번씩 보세요. 그래서 또 올릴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제가 폰을 하나 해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 십 분 녹음했다가 전화번호 떠가지고 편집하기가 좀 번거로워서, 예, 폰을 하나 더 해야 돼. 자꾸 뭐, 뭐가 오니까 피곤합니다. 예. 일단 뭐 제가 거래소 가서 한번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비트코인 차트 보면은 현재, 예, 이제 오일선이 점점 올라옵니다. 예, 이십일선 노란색 선을 뚫어주고 깔끔하게 탁 이렇게 뚫어줘야 됩니다. 뚫어줘야지 점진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예. 어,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, 한 번씩 여러분들도 이백사십 분 봉 보세요. 예, 이것도 이제 점점 정배열로 되고 있죠. 이백사십 분 봉이 쫙 올라가, 예, 이십, 이십일선이 쫙 올라가야 돼요. 이제 십일선이 있고요. 현재, 어, 나쁜 흐름 아니니까 여러분들 매도가 잘 판단하셔서 매도하시면 되고, 뭐 매도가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깔끔하게 제가 답변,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는 밀크인데 제가, 어, 매수한 거예요. 이거는 너무 차트가 이뻐가 제가 샀어요. 큰 상승이 나와서 횡보를 하다가 얘가 어찌해야 될지 모르다가 비트탄을 먹고 하락을 했잖아요. 맞죠? 그리고 사 일 연속 상승 이틀분을 반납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요쯤에 매수한 것 같아요. 예, 뭐 매수를 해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데 이런 차트들이 이쁘다는 거예요. 여기 매물대가 많지만 가볍게 이렇게 올려줬어요. 그러니까 점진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다만 오늘 올려놓고 내일 뺐다가 다시 올릴 수 있어요. 예, 그렇지만 이거 제가 팔려고 하다가 그냥 다른 사람도 먹으라고 팔려고 하다가 사백오십 원에 그냥 놔뒀어요. 뭐 육백사십팔 원이 고점인데 한 육백 원 정도는 가지 않을까 생각에 놔뒀고, 저도 이거 뭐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저도 던질 생각입니다. 뭐 지금 여러분들 매수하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고 요런 차트를 잘 찾으셔야 돼요. 요거를 가볍게. 지금 거의 다 차트가 비슷비슷해요. 예. 크립토닷컴도 약간 요런 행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제가 그 다음에 한번 짚어볼 겁니다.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, crypto 언제 가냐 언제 가냐 이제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여기를 무난하게 올려놔야 돼요. 그리고 이 오일선이 이걸 딱 십일선 딱 올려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점차 점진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예, 크립토닷컴 체인, 예, 백오십칠 원에 매수해서 무선청소기 살려고 기다리시는 분, 예, 제가 자꾸 머리 아른아른 거리는데 조만간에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예, 여러분들도 목표를 가지시고 기다리시면 인내를 하시는데 조금 더 여유롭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, 예, 기다리고 인내하는 자만이, 예, 가져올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니, 트웰브쉽스 뭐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무슨 걱정을 하세요. 그냥 가져가면 돼요. 제 십 원에 어제 걸어놓고 잤는데 안 왔어요. 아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십일 원을 딱 안전하게 올려놔야 돼요. 십일 원을, 십일 원을 안전하게 올려놔야 되고, 그래야지 이 친구는 가요. 예, 여러분. 단기적으로 십삼 원 보세요. 십삼 원. 예. 단기 그냥. 중기 한 이십 원 보세요. 그치만 그 과정에서 등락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목표가는 간다. 예, 장기로 저 이거 뭐 한 오십 원 이상 보는 거예요. 그냥 뭐 적금 투자하실 분들은 가져가시고 십오 원 이상 넘으면 뭐 얼마 갈지 저도 잘 모릅니다. 뭐 백 원 갈지 얼마 갈지 모르니까 지금은 아직 매수 타이밍은 아니에요. 근데 올라갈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올라타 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참습니다. 예, 또 하루 비트타는 오기 때문에 그때 다시 재매수 전략, 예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하겠습니다. 예, 비트코인 골드도 뭐, 뭐 삼만 천 원 뭐 다 수익 좋네요. 이것도 뭐 앞으로 그냥 차, 어, 비트코인 좀 상만, 어, 장만 좋으면은 지속 상승이에요. 제가 여러분들 이거 뭐 삼만 원 밑으로 사라고 했기도 했고 이만 육천 원에서 뭐 이만 구천 원 사라 했는데 결국 다 주고 갔어요. 이십팔 일 날 이만 오천 원 다 주고 갔어요. 맞죠? 이 차트 보세요. 이거 뭐 가볍게 올려놨죠, 이 선을. 그럼 점차적인 상승 나옵니다. 뭔 걱정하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예, 여러분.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골드는, 예, 중장기적으로 보라 했죠. 십만 원. 예, 아닌 분들은 사만 원 안에서 파세요. 네, 삼만 팔천 원 정도에 걸어 놓으시면 되겠네. 삼만 팔천 원. 네, 그렇게 매도하시고, 조금 더 보실 분들은, 예, 사만 오천 원까지 보시면 됩니다. 근데 비트탄 터지면 하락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또 줍줍해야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수익 보고 떨어질 거 예상해서 기다렸다가 다시 재매수 하시면 됩니다. 장은 등락을 반복합니다. 무조건. 예, 그렇게 참고하세요. 예, 리플을 뭐 매수해도 되냐 하는데, 뭐 어제 같은 날 매수해도 되지만, 리플은 뭐 지금 매수하기보다는 비트탄 떨어지면은 오백 밑으로 미-, 매수하세요. 오백 원 밑으로는 그냥 사셔도 됩니다. 근데 이거는 다소 시간이 걸려요. 예, 오일선이 올려놓고 이십일선이 내려와야 돼요. 지금 보니까 오십, 이십일선이 한 오백육십 원인데 이게 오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. 점진적으로 장이 좋으면 상승은 합니다. 하지만 비트는 떨어지면 이것도 언젠가는 오백 밑으로 내려와요. 그러니까 뭐 리플은 장기로 보셔야 돼요. 장기로. 예, 천 원 뭐 갑니다. 천 원 가고, 저는 뭐 이때 과거의 고점, 아 이거 아니네, 죄송해요. 주봉 보시면은, 예, 이 고점은 한번 깨준다. 뭐 주봉으로 봐도 관계없어요. 예, 관계없습니다. 언젠가는 장이 좋아져요. 제가 비트코인 일억 간다고 했죠. 예, 그러면 이것도 이천 원 이상 갑니다. 그냥 적금 두세요. 오르든 내리든 그냥 매일 뭐 몇만 원이 됐든 매일 매집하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우리가 세력이 됩시다. 예, 현재 뭐 흐름은 나쁘진 않을 흐르, 흐름입니다. 예, 아직 올라가기에는 버겁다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.
네, 캐리프로토콜 뭐 문의 주신 분이 있어서 제가 답변 드립니다. 예, 캐리프로토콜, 예, 십 원 보세요. 십 원. 네, 뭐 걱정할 거 뭐 있습니까 지금? 이제 뭐 이십일선, 오일선 싸우고 있죠. 예, 올려놓을 겁니다. 예, 점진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. 그렇게 판단하시고, 단기적으로 저항은 한 팔 점 팔, 팔 점 칠 정도 걸어 놓으면은 뭐 무난하게 팔리지 않을까 봅니다. 예. 예, 뭐 이거, 이건 뭐 장기적으로 괜찮은 코인이에요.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 그냥 제가 이거 육 점 삼구에 샀다가, 네, 거의 뭐 본전 컷 해가지고 다시 그냥 재매수했어요. 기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요. 그 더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먹은 게 없어가지고 제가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. 예, 여러분. 어, 일단 뭐 장이 현재 지금 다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뭐 수익권 되시거나 마이너스 된 것도 많이 만회가 됐을 겁니다. 여러분, 이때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방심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기회 왔을 때 잡으시면 됩니다. 예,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. 예, 뭐 큰 상승 있고 관계없죠. 보이죠? 저 이거 빗썸에 백십사 원에 샀다가 단가는 백십 원이에요. 아직 크게 마이너스입니다. 예. 예, 이거 뭐 저 이백 원 보고 사실 샀거든요. 두 배 뛰기 하려고. 예, 그런데 뭐 점차적으로 많이 올라주네요. 예, 일봉으로 보면은 이것도 약간 리플이랑 비슷해요. 네, 리플이랑 스텔라루멘이랑 조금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. 스테이크 토큰도 약간 같은, 어, 비슷한 종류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뭐 말씀드렸듯이 일단 이십일선 위에 올려놔야 돼요. 이제 오일선 위에 올려놨네요. 예, 점진적인 상승이 예상이 된다. 예, 이거 뭐 백삼십, 한 백사십 원 정도 갔다 온 걸로 알아요. 뭐 점진적인 상승이 될 거니까 현재 지금 장이 좋으니까 뭐 걱정하실 건 없어요. 예, 그렇게, 어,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스와이프는, 예, 상장보다 현재 큰 고점을 신고가를 경신을 했죠. 그리고 주봉으로 크게 상승했다가, 예, 어, 비트탄 때문에 상승분을 완전 다 반납을 했어요. 맞죠? 예, 지금 이거를 올려놔야 돼요. 삼천오백 원을 올려놔야 돼요. 크게. 예, 지금 올라가려고 버겁게 올라가고 있는데 삼천오백 원을 올려놔야 됩니다. 일 차적으로는 한 삼천이백 원, 예, 삼천이백 원 올려놔야지 점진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고, 그 다음 저항은 삼천오백 원, 여기 또 점진적으로 올려놔야 돼요. 그 다음 삼천, 한 사천 원 정도는 뭐 그냥 기다리실 건 기다리셔야 돼요. 예, 그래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. 지금 뭐 차트가 다 비슷하죠. 오일선이 점점 뚫고 올라오죠. 예, 한 이틀 뒤면은, 어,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. 예, 저는, 저는 현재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어느 정도의 매수하신지는 제가 다 모르지만, 예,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펀디엑스도 마찬가지예요. 예, 신고가보다 크게, 예, 그 상장날보다 크게 갱신하고, 예, 여기 보시면은 주봉으로, 예, 큰 상승이 나왔죠.
예, 크게 하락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비트가 약간 상승해주면서, 예, 하락한 것을 지금 다시 회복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, 예, 이 점 그때가 얼마였지? 이 점 이 얼마였어요? 예, 그때 뭐 하실 분들은 해보라 했죠. 예, 저는 그래서 이 점 삼에 샀습니다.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뒤에 샀어요. 예, 괜찮은 흐름이라서 샀습니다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. 예, 그래서 저 미리 매도 걸어 놓은 거 보시죠. 저는 예, 이거 뭐고 욕, 욕심 안 부립니다. 예, 욕심 안 부리고 그냥 더 가도 할 수 없는 일. 예, 그거는 뭐 다른 분들도 줍줍해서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삼에 걸어 놨습니다. 일보다고 있으면은 팔릴 것 같습니다. 오늘 안 갑니다. 제가 봤을 때 오늘 안 가요. 예, 이거 보자. 한 이 점 오 정도 올려놔야 돼요. 예, 예, 그래야지 점차적으로 상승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떤 한 분이 그 비트코인 육천삼백에 물리셨다고 했습니다. 육천삼백. 예. 어, 제가 봤을 때 이게 그대로 상승하면 한 육천이백까지는 가줄 것 같아요. 그게 육천이백이 보면은 여기 고점입니다. 예, 여기. 여기 보시면은 육천이백이 보이죠? 예, 육천백. 예, 육천이백은 가줄 것 같아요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잘 보고 약간 손실이 가더라도 커팅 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뚫어주면 좋은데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 크게 하락할 수 있어요. 진짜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면 육천오백까지 다시 갈 겁니다. 갔다가 다시 하락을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가지고 제가 그때 뭐 실시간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게시판이 생기면은 예, 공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엠블 뭐 걱정하십니까? 이거 다 올려놨죠? 아까 제 밀크랑 비슷하죠? 예, 올려놓으면 갑니다. 그 제가 이거 밀크 해드린 것 같은데 그 방송 제 제목 있습니다. 잘 참고해 주세요. 예, 점진적인 상승 뭐 이런 식이죠. 예, 요거는 뭐 요 위에 딱 안전하게 올려놔야 돼요. 뭐 한 팔 점 일 정도 되겠네요. 예, 팔 점 일을 올려놓으면은 예, 추가적인 상승이 된다. 뭐 십 원은 뭐 그냥 갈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또 일을 봐야 돼서 여러분들 그 어, 점심 맛있게 드시고 제가 또, 또 여-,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드디어 오늘 언제 마이크가 올지 모르겠지만 마이크 옵니다. 예, 여러분들 늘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그에 맞게 또 여러분들한테, 어, 최선을 다하고 여러분들이, 어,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.